자, 체인링크 코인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현재 시각은 12월 13일 1시 50분 정도 지나고 있고요. 자, 체인링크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뭐 굳이 길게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일봉입니다. 지금 일봉의 일간 모습을 좀 보고 있는데, 지금 구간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먹을 구간이 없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먹을 구간이 없습니다. 거의 다 나온 파동이다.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여기서도 올라오는 상승 파동을 좀 전개했을 때 1파, 2파, 3파, 4파, 5파 거의 다 나왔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overshooting이 나와도 글쎄요, 지금 현재 42,230원 많이 먹어봤자 46,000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우리가 접근하지 않는 게 오히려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, 물론 이제 워낙 또 알트코인의 성격을 띄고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뭐 메이저들이 올리고 싶다면, 세력들이 올리고 싶으면 가볍게 올릴 수가 있겠죠. 근데 지금 파동 관점에서는 굳이 다른 코인도 많은데 이걸 굳이 왜 먹어야 될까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매수에 대한 관점은 좀 보수적으로 좀 자제하자라는 좀 의견을 드릴 테니까요. 자, 요거는요, 좀 어떻게 고가를 어떻게 다시 한번 갱신하든지, 고가를 갱신 못할 수 있습니다. 먹을 구간이 별로 없다고 말씀드렸고요. 여기서 이제 뭔가 하락이 나올 때 차라리 그때 체인링크에 대한 분석을 좀 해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체인링크 외 다른 코인을 들고 있거나 관련된 코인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 link 하나 남겨드렸으니까요. 그 링크를 확인하셔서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